아, 건달의 역할이 뭐고, 자신들은 비록 음지에 살면서도 양지를 더욱 밝고 환하게 해주는 게 건달 아이가? 그래서 나라마다 국가를 대표하는 건달들이 아니나. 미국의 마피아, 일본의 야쿠자, 홍콩의 사마패, excuse me. 또 한국의 신혁신파. 선진국이 될수록 음지가 더욱 많아지고 그에 따른 건달들의 롤도 합당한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기라. 안 그러나? 아니, 의리가 뭔지 아나? 이게 바로 의리다. 조직엔 의리가 생명이고 또 의리가 있어야 힘이 생기는데 이게 바로 의리니라. 필요하기다. 써라.
장학금 주던가 봐. 기왕 받은 거니까 집어넣어라. 많이 다쳤다는 선장 입원비나 보태주던가.
예.
전쟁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아나?
배짱 아닙니까?
힘에 있어서는 오다 노부가와가 최고였고 그는 토요토미 히데요시를 이기지 못했다. 하지만 결국 통일에 성공한 사람은 누구? 도쿠가와 이에야스, 덕천 가강. 그 사람은 명분으로 살았거든. 대명분.
예.
밑에 아들이 배떼지에 기름기가 가득하고 실제로 싸움하는 놈들보다는 건달임내 폼만 잡는 아들이 대부분에다가 직항 한편 묵은 놈들은 다 살벌한 전쟁하기에는 나이가 많지. 다음 세대가 준비가 안 돼 있다고.